안녕하세요. 여성가족부 폐지 공약 오해 말라 칼럼을 기고한 국회의원 김미애입니다.
첨예하게 나타나고 있는 우리 사회의 젠더 갈등이 그 7개의 글자와 어떤 방식으로 결합할지 설마 모르진 않았을 거임.
여성가족부 폐지 이 일곱 글자는 갈등을 증폭시킨다라고 볼 수도 있고 편이라고 해야 맞지 않나. 여가부가 잘한 그런 기능들 더 향상시키고, 청소년 문제도 학교 밖 청소년만 여가부가 다루는데 또 아동 보편적인 복지는 복지부가 그 기능을 하고 있는데 이것들을 통합해서 어떻게 제 기능을 할 수 있을까, 같이 한번 풀어나갑시다.
역대 대선에서 여성에게 철저히 외면당한 후보는 너밖에 없음. 곧 탄핵이 기다릴 게야. 여자 인권을 묵살한 국힘 잡놈들도 모두 족쳐질 게다.
여자 인권을 묵살한 국힘이 아니죠. 오히려 여자의 인권을 묵살하는 것은 민주당이죠. 수천 건의 형사 법령을 받지만 피해 호소인 이런 말을 들어본 적이 없거든요. 그 자체가 피해자성을 부인하는 뜻이잖아요. 그것이 여자 인권을 침해한 거지.
야권에서 윤 당선인의 여가부 폐지 공약을 마치 여성 권익을 퇴행시키고자 하는 공약으로 둔갑시킴. 여기에는 공약만을 제시하고 그에 대한 충분한 후술이 이루어지지 않은 국민의힘의 책임도 있음.
여가부가 기능한 것이 비단 여성 권익 신장뿐만 아니라 복지 사각지대 해소를 위한 그런 노력들도 했었고, 청소년 아동 문제에 관여도 했었고, 또 아동 돌봄에도 기여를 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들이 전부 제 기능을 하기엔 전부 부족했습니다. 보건복지부 예산이 97조 4천억입니다. 여가부 예산은 1조 4천억뿐이 안 되죠. 여가부를 이렇게 존치시키는 것이 오히려 여가부를 더 초라하게 만든 겁니다. 예산도 제대로 편성해주는 게 옳은 일이지 이름만 두고 계속 요구도 먹게 해서는 안 되고,
윤석열이 당선 후 통합된 국민 운운하는데 자가당착임. 선거 때 분열 책동을 일으키고는 이제 와서 수습하려 한다. 국민들이 바보냐. 이제 와서 국민 통합.
극단적으로 받아들이는 입장에서는 이대남 이대녀 갈라치기 한다. 그렇지만 두 차례 그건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고, 아니라고 하는데도 계속 이걸 또 몰아붙이면 우리 사회는 늘 갈등 속에 놓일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복지부와 여가부가 결합해 생애 주기에 걸친 보편적이고 연속적인 복지 서비스를 제공하도록 바꾸는 것에 동의함. 저출산과 초고령화 문제도 잘 처리할 수 있기를 바람. 근데 신설 또는 대체로 설득하는 게 바람직하지 않나. 제 뜻과 거의 유사합니다. 인구 문제가 심각합니다. 초고령화, 저출생 문제. 이것이 저는 가장 시급한 문제고, 이것들을 같이 다루기 위해서는 보건부, 복지부 분리하고 복지가족부를 합치고 인구청을 신설하든 복지부 안에 넣든 해서 지금부터 제대로 우리가 준비해 나가야 될 때라고 봅니다. 한 줄 공약도 필요할 수는 있는데 상당히 부정적인 뜻으로 읽혀질 때도 있기 때문에 좀 신중해야 되겠다는 생각도 합니다. 여성가족부가 제 기능을 할 수 있도록 하겠다는 그 뜻이라는 걸 다시 말씀드립니다. 나는 고발한다 칼럼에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필자가 직접 읽어드립니다.